안녕하세요. 이롬황성주생식의 문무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고 이롬플러스에 여러분들을 초대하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편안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저희 회사의 주력 제품인 생식이 너무 좋기 때문입니다. 지난 7년 동안 경험을 했지만 생식을 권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또 보람 있는 일인지 모릅니다. 첫 번째 수혜자는 바로 저와 저희 가족의 건강입니다. 생식을 통해서 저희 가족 모두가 건강해진 것은 말씀드릴 필요도 없고요. 또 저희 부모님은 안 계시지만 저희 장모님 또 장인 어르신이 저희 제품을 통해서 더욱 건강해지시고 또 저희 장인 어르신 같은 경우는 큰 위기 상황이 있었지만 잘 그 고비를 넘기게 된 것이 바로 저희 생식과 저희 제품 때문이었습니다. 이것은 제 가족에 한한 것이지만 그 외에도 많은 암 환자분들에게 실제적으로 도움이 되었고 또 고혈압이나 당뇨, 또 아토피 환자분들에게도 좋아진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더 감사한 것은 이렇게 생식을 먹고 좋아지신 분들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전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네트워크에서 가장 어려운 것이 제품을 판매하는 것인데, 저희는 바로 타 회사에서 가장 어려워하는 이 부분이 저희는 가장 쉽게 고객에게 전달되고 또 계속해서 재구매가 이루어진다는 이 장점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는 저희 회사가 너무 좋기 때문입니다. 23년 전에 황성주 생식이란 제품이 세상에 모습을 보이게 됐습니다. 이 제품을 개발하게 된 것도 황성주 박사님이 사랑의 클리닉이라는 암 전문 병원에서 어떻게 하면 암 환자분들이 재발 염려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연구하던 중에 가장 첫 번째인 그 음식을 통해서 재발 방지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 결과가 지금까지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요. 그 외에도 탁월한 면역 제품, 또 건강기능식품, 보조식품이 있습니다.
뿐만 아니라 저희 황 박사님이 국제사랑의 봉사단을 설립한 이후로 저희 제품의 순이익금의 10%를 해외 이웃들에게 구제를 하고 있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먹고 판매하는 제품의 수익금이 자연스럽게 이웃들에게 전달된다는 사실입니다. 따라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내가 생식 먹고 건강해져서 좋고, 또 이웃들도 제가 열심히 권할수록 또 권하면 권할수록 많은 사람들이 먹게 되면 먹게 될수록 그분들도 건강해지고, 또 회사의 수익이 증대할수록 그 수익금의 10%를 해외 이웃들에게 전해지기 때문에 이 또한 얼마나 보람 있고 의미 있는 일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저희 생식이란 제품을 통해서 또 이롬플러스라는 회사를 통해서 수익이 발생할 뿐만 아니라 또 의미 있는 일에 자연스럽게 동참하게 된 것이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. 세 번째는 소득에 대한 부분입니다. 처음에는 저희 회사가 이 사업을 시작할 때부터 큰 돈이 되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. 그러나 이 생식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본인뿐만 아니라 이웃들에게 도움이 되고, 또 그런 마음가짐으로 전하다 보니까 재구매가 이루어지고 또 몸이 실제적으로 좋아지고 회복되다 보니까 꾸준히 드실 수밖에 없습니다. 따라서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더 많은 고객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되고 또 재구매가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꾸준히 소득이 발생하게 되는 구조입니다. 보통 어떤 회사에서는 짧은 시간에 큰 소득을 벌 수 있다라고 접근하는 경우도 있고요. 또 소개하는 경우도 있는데, 그럴 경우 처음부터 회원 가입 시에 조금 무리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입니다. 그러나 저희는 누구든지 원하시면 무료로 회원 가입을 할 수 있게 되고, 또 내가 얼마 매출을 해야 된다는 부담감 없이 본인이 가볍게 본인이 생식을 먹는 것으로부터 출발해서 또 이웃들에게, 주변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만으로 사업이 시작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이 부분에 굉장히 매력을 가지고 있고요. 또 꾸준하게 재구매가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제가 혹은 여러분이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생식을 멀리 널리 전하면 전할수록 자연스럽게 소득이 쌓일 수밖에 없다는 점, 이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 번째는 함께 성장하고 함께 성공하기 위해서입니다. 여러분이 저희 멘토가 될 수 있고 또 제가 여러분의 멘토가 될 수 있습니다. 함께 꾸준히 노력함으로 꾸준히하게 성장할 뿐만 아니라 또 소득적인 면에서도 계속해서 안정적으로 지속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. 어떤 회사에서 일하느냐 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누구랑 함께 일하느냐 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저는 비록 부족하지만 함께하는 파트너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진 모든 역량을 집중하게 되고 또 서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계속 개발시켜 나감으로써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또 오래 머물면 머물수록 그만큼 뒤돌아보면 성장한 속도가 또 빠르고 또 결과물이 있고 또 단지 소득만이 아니라 보람과 의미와 가치가 있는 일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더 돈독하게 한 팀을 이룰 수 있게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제 마음을 담아서 영상을 준비하게 되겠고, 또 우연히 이 영상을 보게 된 분이라고 할지라도 꼭 기억해 두셨다가 나중에라도 함께 이롬플러스에서 멋진 사업의 파트너로서 함께 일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이롬플러스를 통해서 함께 사업을 하기 위한 사업자분들에게 제 마음의 생각들을 전했습니다. 조금이라도 마찬가지로 도움이 될 수 있길 바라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